오늘은 롤 해야지. 다리우스 해야겠다. 어이 어이, 조심하라고. 겨우 이 정도인가? 정말이지 너무 시시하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밥이나 먹어야지. 음, 뭐 먹을까? 레알 부대찌개? 이거다! 음, 얼마나 리얼할지 궁금하군.
감사합니다. 혹시 음료수도 이따 같이 오나요? 따로 바로 했는데. 어, 어, 그래요? 그, 저기 뭐지? 끝나고 바로 다시 했긴 했는데, 아, 그럼, 아, 안 안 올라가 있는 거죠, 지금? 그럼 얘까지 해서 주문하고, 이게 카드.
맛있겠구먼. 한국인은 역시 밥심이지. 음, 이거 정말 탄수화물의 삼위일체군. 음, 라면은 언제나 옳지. 맛있다.
부대찌개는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. 이 집 부대찌개 잘하네.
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야? 자, 이렇게 됐고 아, 살짝 이 다음에 이렇게 찔릴 수도 있잖아. 칼집을 한번 주면 칼집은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어 진짜요?
맛있다.
이게 벗겨내고 썰어내고 하면 모양을 잘 안 잡아주니까 일단은 뭐 어느 방향 상관없이 그냥
오늘도 잘 먹었다.